20절까지 말씀인데요. 오늘은 15절과 16절만 읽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16절, 마가복음 16장 15절 16절입니다. 시작. 또 가라사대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아멘. 오늘부터 교회와 선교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고귀하고 존귀한 존재였습니다. 그러나 우리 인간의 욕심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범죄함으로 죄가 들어왔고 그 죄로 인해 일생을 사는 동안 불행하게 살게 되었죠. 그리고 죄로 인해 받는 육체의 죽음뿐만 아니라 그 죄로 인해 심판받고 지옥에서 영원히 형벌받을 불쌍한 존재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영원한 지옥의 문제를 죄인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것을 주님은 아시고 하나님의 아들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은 2000년 전 이 땅에 오셔서 죄 문제를 십자가 구속을 통해 해결해 주시고 구속의 복음을 세상에 전하게 하기 위해서 제자들을 택하시고 그 제자들에게 복음 전파의 사명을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28장 19절에서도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세례를 주고 예수님께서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에 또한 보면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땅 끝까지 복음이 증거되게 하실 것이요 라고 말씀해 주셨고, 땅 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전도와 선교의 사명이 모두 완수되면 예수님께서 구원받은 성도를 영원한 천국으로 데려가기 위해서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구원받은 자기 백성들과 영원한 천국에 가기를 얼마나 고대하고 있겠습니까? 그리고 로마서에 보면은 모든 만물들도 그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날 것을 고대하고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창조주 하나님도 온 우주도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그리고 땅끝까지 복음이 전해져서 창세전에 택한 모든 백성들이 구원받기를 간절히 염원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선교란 단순히 사명을 끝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존재한 이유며 성도가 구원받은 이유이기도 한 것이죠.
그러니까 한번 정리해보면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마태복음 28장 20절에 나온 세상 끝날을 향해서 가고 있고 십자가 구속의 복음의 진리의 복음인 진리의 말씀을 땅끝까지 전하는 순리와 그리고 전하지 못하게 하는 역리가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작용하고 있다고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죄로 인해 타락한 인간들이 만들어 놓은 불완전한 정치 체제나 경제 구조에 대해 자기 주장이 옳다고 서로 대립하는 어리석은 일은 그만두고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함께 예배를 드리고 서로 대화하며 하나님의 주권적 역사하심으로 진행되고 있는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전도와 선교의 사명을 잘 감당해야 되는 것이죠. 우리 사도행전 1장 8절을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에 너희에게라고 되어 있죠. 너희에게, 너희가, 거기에 자기 이름을 넣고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오직 성령이 영주에게 임하면 영주가 권능을 받고, 이런 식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이 영주에게 임하시면 영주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여러분, 성령이 임하셨습니까? 여러분은 예수님의 증인, 복음의 증인이 이미 되신 것입니다. 복음을 전할 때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는 전할 수 없으니 예수님의 이름으로 성령을 보내주겠다고 하셨고, 성령을 받게 되면 권능이 임하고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증인, 예수님의 증인, 복음의 증인이라고 직접 입으로 시인했습니다. 그리고 그 증인에게 성령을 보내주셨고, 성령께서 우리가 친히 구할 수 없는 모든 것을 예수님 앞에 간구에 올려드리고 응답해 주신다고 하셨고, 바로 그 선교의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 삶의 모든 문제와 사건을 해결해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기도의 제목이 한 영혼을 만나게 해주세요. 바로 나의 땅끝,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 영혼을 오늘 만나게 해주셔서 내 입술로 복음을 전하게 해주세요 라고 하는 기도가 가장 먼저 나와야 되지 않을까요? 그러므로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는 구원받을 수 없고 다른 사람에게도 복음을 전할 수 없기 때문에 예수님이 오셨고, 예수 믿는 자에게 성령이 오셔서 그 성령을 통하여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전파하게 된다고 하신 것입니다. 이와 같이 선교는 복음을 전하는 것이고 교회의 사명이죠. 해도 되고 안 하면 그만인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 구속을 성취해 주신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명령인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땅 끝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오늘은 그 땅 끝의 의미를 함께 나눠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선교단체나 사람들이 사도행전 1장에 나오는 땅끝을 주관적으로 해석해서 결국 이단들이 생기고 많은 교인들은 혼란과 혼선을 겪게 되고 심지어 자기 생명을 모두 바쳐서 헛된, 심지어 저주받은 선교를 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주의해서 알아야겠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땅끝을 북한, 라오스, 한국이라고도 하고 어떤 사람들은 예루살렘에서 복음이 시작되었으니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자, Back to 예루살렘이라고도 하고, 또한 세계 복음화를 이루겠다고 중동으로 선교사를 파송해서 그 잘 알지도 못하는 청년들의 목숨을, 소중한 목숨을 앗아가기도 합니다. 신약 성경은 헬라어로 기록되어져 있고 70인역을 통해서 헬라어에 해당되는 히브리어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관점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땅끝의 진정한 의미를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헬라어로 땅끝은 에스카토스인데 극도의 맨 끝에, 마지막에, 가장 가치 없는, 가장 작은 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70인역에서 땅끝은 히브리어 카체에 해당됩니다. 끝, 접경, 사방, 변두리, 국경이라는 의미가 있고요. 이 카체는 케나트라는 히브리어에서 유래되었습니다. 이 케나트라는 말이 중요한데요. 세우다, 건립하다, 획득하다, 구속하다, 구매하다, 득남하다, 사다, 가지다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히브리어 케나트는 만들다, 돌아오다라는 의미를 가진 히브리어 아사에서 유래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땅끝의 의미를 올바르게 알기 위해서는 그 단어가 나온 히브리어 케나트와 히브리어 아사를 통해 의미를 살펴보아야 하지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본질적인 땅끝의 의미를 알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결론적으로 말하면 땅끝은 지역적 의미나 나라의 의미가 아니라 마지막 구원받을 한 사람, 하나님께서 구원하기로 예정하신 그 한 사람이 땅끝인 것입니다. 바로 그 사람이 어느 나라에 있다면 그 나라가 땅끝이 되고, 만약 그 사람이 내 옆에 있다면 내 옆에 있는 그곳이 땅끝이 되는 것이죠. 따라서 구원받을 한 사람은 한국 사람이 될 수도 있고 미국 사람이 될 수도 있는 것처럼 아무도 어딘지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아무도 어딘지 알 수 없어요. 바로 내가 오늘 만나는 사람이 땅끝이라고 생각한다면 그 영혼에게 복음을 전했을 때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고, 내가 그토록 원했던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신다는 확신을 갖게 되면 내가 그 사람을 어떻게 대할까요? 귀하게 대하지 않겠습니까? 그 사람과 싸울 일이 뭐가 있겠어요? 아무리 나를 공격하고 핍박해도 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친절하게 대해주고 또 도저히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아, 지금은 때가 아니구나 라고 하고 다른 곳으로 가면 그만 아니겠습니까?
땅끝 히브리어 케나트의 의미처럼 마지막 한 사람까지 세우고 포함하여 하나님 나라를 건립하게 될 것이다 라는 의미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사야서 43장 6절에 보면 내가 북방에게 이르기를 너오라, 남방에게 이르기를 구류하지 말라. 내 아들들을 원방에서 이끌어 내 딸들을 땅끝에서 오게 하라 라고 말씀이 되어 있는데, 여기서 땅끝이 히브리어 케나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히브리어 아사는 이미 있는 기존 재료를 가지고 어떤 것을 만드는 것인데 그 결과는 전혀 새로운 것을 창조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히브리어 아사는 만들다, 돌아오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아사를 통해서 살펴본 땅끝의 의미는 마지막 구원받을 예정된 한 사람에게 복음을 전해서 하나님의 자녀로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나게 하는 것이고, 다시 하나님께로, 즉 영원한 천국으로 돌아오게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43장 7절에 보면 무릇 내 이름으로 일컫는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들을 내가 지었고 만들었느니라 해서 만들었느니라가 히브리어 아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43장 7절을 나중에 한번 읽어보시면은 창조하다가 바로 히브리어 바라, 그리고 내가 지었고가 야차르, 만들었느니라가 아사로 되어 있죠. 바로 오직 인간에게만 네 가지 창조를 의미하는 히브리어 그 네 개를 모두 썼죠. 바로 바라 창조, 그리고 야차르 창조, 아사 창조, 그리고 하와를 만들 때 바나 창조까지. 정말 우리 사람을 하나님이 너무나 특별하게 만들어서 네 가지 창조의 원리가 우리 인간에게 모두 있다는 것을 알고, 나의 정말 그 정체성이 어떤지, 나의 자존감이 어떤지, 내가 세상에 일어난 어떤 문제와 사건 때문에 흔들려야 될 사람이야? 아니야. 나는 성령께서 나에게 선교의 사명을 주셔서 그 선교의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 성령께서 나와 함께하여 주시고 내 모든 문제와 사건을 직접 해결해 주시고 나의 모든 생각과 그리고 목표가 선교와 복음을 전도하는 일에 나는 쓰임받을 사람이야 라고 담대히 세상을 이기는 우리가 되어야겠습니다. 이와 같이 마지막 구원받을 백성을 복음의 증인, 그러니까 구원받은 우리를 통해서 천국으로 돌아오게 하겠다는 것이 성경 원어에 근거한 땅끝인 것이죠. 그러므로 북한과 아프리카, 이스라엘, 중동 지역 등과 같이 주관적인 해석은 맞지 않죠. 바로 그것이 땅끝이라고 하는 것이 잘못됐다는 것이죠. 성경적으로 원어에도 맞지 않을 뿐더러 하나님의 의도나 만세전에 하나님이 예정된 계획에도 맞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곳이 땅끝이라고 청년들을 미혹하는 그런 이단 집단이 있다면, 그 주변 사람이 있다면 뺨을 한 대 때려가지고 정신을 바짝 차리게 해야 될 것입니다.
땅끝은 구원받을 예정된 한 사람으로 우리의 가족이 될 수도 있고 옆집 사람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땅끝은 누구입니까? 나는 땅끝을 만나려고 오늘 사람을 만나러 다니고 오늘 직장에 가고 가정에 갑니까? 가정에서, 직장에서, 사업장에서 그리고 우연히 만나는 모든 만남 가운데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마지막 한 영혼이라는 생각을 하게 된다면 모든 만남을 소중히 여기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나의 주관적인 체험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객관적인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려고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구원받은 성도는 증인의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것이고 땅끝을 소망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땅끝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는 지상명령인 선교는 사실 복음을 듣고 믿음으로 구원받은 날부터 시작되는 것이죠. 나에게 생명력 있는 믿음으로 체험된 구원의 확신이 있을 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전하는 증인의 삶을 살게 될 것이고 하나님께서 열어주시는 대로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가정에서, 직장에서 그리고 세계로 선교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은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 충만함 속에 구원받고 주님의 명령을 따라 복음을 전하기 위해 온 세계, 온 땅 끝까지 마지막 한 사람을 찾아서 5대양 6대주를 돌아다니며 목숨을 바쳤습니다. 마지막 한 사람이 그 땅끝이 누구인지 모르기 때문에 만나는 사람마다 복음을 전했고 그들은 절대로 로마의 그 권력 앞에 투쟁하지 않았고 그리고 자기를 공격하는 사람 앞에 머리띠를 졸라매고 투쟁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복음을 전하는 일에만 집중했던 것이죠. 이처럼 선교 명령은 제자들에게만 주신 것이 아니라 구원받은 모든 성도들에게 주신 주님의 명령입니다. 성도들이 구원받았다면 그 한 사람을 위해, 그 땅끝을 위해 복음을 전하는 삶을 오늘도 살아야 되는 것이죠. 특별히 세계로 선교하는 일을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선택한 사람들을 나가는 선교사로 보낼 것이고, 만약에 선교사로 땅끝 지구촌 구석구석까지 나가는 사명이 없는 사람에게는 그 사명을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 기도와 물질로 후원할 수 있도록 보내는 선교사로 하나님이 세워주신 것입니다. 제가 기도와 물질이라고 기도를 먼저 앞세우지 않았습니까? 바로 복음을 듣고 구원받았는데 내가 사명이 없다면 나도 구원받아서 내가 직접 내 입술을 열어서 복음을 전할 수 있지만 가시는 목사님, 가시는 선교팀, 가시는 선교사를 위해서 먼저 기도하라는 것이죠. 기도하는 가운데 내 마음에 감동이 되어서 물질을 드리고 싶을 때 그때 물질을 드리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행전 13장 2절에 보면 안디옥 교회 성도들 중에 바울과 바나바를 따로 세워서 안수하고 성령께서 그들을 보내라는 음성을 직접 들려주셨습니다. 2025년 올해도 담임 목사님을 중심으로 세계 각처의 복음을 전하는 선교 사역이 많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는 내가 만나는 한 영혼 한 영혼이 땅끝이라는 마음을 가지고 증인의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이고, 또한 하나님께서 열어주신 대로 세계 선교에도 열심을 다하여 바로 담임 목사님께서 가실 그 선교지가 어떤 곳인지, 어떤 복음을 전하는지, 복음을 전해서 어떤 역사가 일어났는지 주의 깊게 관심 있게 보고 함께 기도에 동참해야 된다는 것, 기도로 동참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다시 오실 주님을 고대하며 영원한 천국을 소망하는 성산의 모든 권속들, 우리들이 되어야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죄로 인해 저주받아 심판받고 영원한 지옥에 갈 수밖에 없었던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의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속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다시 오실 주님께서 우리를 데리고 영원한 천국에서 영생을 누리도록 약속해 주심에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증인의 삶을 살도록 명령을 주셨으니 그 명령에 순종하는 우리들의 삶이 되게 하시고 떠나는 선교사와 보내는 선교사로 선교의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다음 주에 있는 필리핀 민다노 청년부 비전 트립을 위해서 기도하오니 모든 일정 가운데 말씀 전하시는 담임 목사님의 건강을 지켜주시옵시고 전해지는 복음으로 현지에서 목회자를 양성하는 교수님들이 구원의 확신과 감격 가운데 복음 사역자로 한 단계 성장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또한 청년들이 준비해가는 공연과 문화체험 행사 가운데도 함께하여 주셔서 행사를 통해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며 참여하는 청년들이 삶의 방향과 목적을 다잡고 하나님께서 주신 비전을 따라 사는 아름다운 삶의 전환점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현지에서 행사에 참여하는 분들에게 복음이 전해지는 통로로 준비된 행사가 사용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무엇보다 가는 곳곳마다 안전하게 행사를 진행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친히 지켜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계속해서 담임 목사님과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교회 안에 있는 환우들과 어려움을 처한 여러 형제들과 가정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각자 기도 제목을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